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발표가 되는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어떤 결과를 나타낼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시장은 이미 3개월 연속적인 둔화 흐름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전망에 힘을 실어줄 것이라고 예상하는 것이겠죠. 이 높아진 레벨을 걱정하긴 하겠지만 이는 아마도 상반기에도 지속되었던 건 맞는 거고요. 아직은 또 랠리를 좀 즐기셔도 된다고 좀 판단되어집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제주맥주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제 영상 꾸준히 봐주셨던 분들, 또 신규로 제 영상 처음 진입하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뿐만 아니라 이 7월에 또 특별한 선물 가져갈 수 있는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제주맥주는 여러분 한 번씩 크게 크게 이렇게 흐름상 음봉도 나와줬고 또 장대 양봉도 나와줬는데, 그러다가 최근의 흐름은요 이렇게 쭉 내려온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러다 갑작스럽게 또 갭을 띄워주면서 오늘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전일 대비 자 16% 정도 상승하는 가운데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터져주면서요. 조금 더 자세히 차트를 좀 분석해 보니까 지난 1일부터 5일까지 5거래 연속적으로 하락한 이후에 자 8일이었죠. 8일. 자, 이때는요 오히려 소폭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만 또 9일과 8일, 10일이죠. 자, 이렇게 한번 중간에 샌드위치처럼 자, 이날이 바로 8일이었는데 상승한 흐름이었고요. 이날 8일 맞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9일, 10일 양일에도 걸쳐서 좀 하락하는 분위기였단 말이에요. 약세를 보였죠? 그러다 이제 금일장에서는 다시 한번 20% 정도 상승을 보여주면서 올랐다가 조금 내려왔는 흐름이긴 합니다. 다만 지금 중요한 건 뭐다? 어느 정도의 또 하락분도 만회를 좀 했고요. 또 수급을 보니까 지난 10일, 바로 전날이었죠? 외국인이 78만 7,900줄 매도를 했지, 반면에 기관과 개인은 매수했다는 점. 자, 이제 여러분 제주 맥주가 그러면 또 어떤 이슈가 있느냐라는 거죠. 일단은 크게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경영 정상화에 따른 기대감 하나. 자, 그리고 19일이죠. 바로 다음 주에 또 주총이 열립니다. 그래서 자, 이런 흐름상 자, 경영 정상화가 됐다. 이제 앞으로 매출만 발생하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런 기대감을 반영하듯이 제주맥주가 이달 9일부터 국내 음식점이라든지 또 술집 등에 자, 이런 유흥 채널에서 중국 맥주, 자, 설화 맥주를 판매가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매집과 물량 테스트를 보여주기도 했었고요. 이제 무더위 지속으로 인해서 또 빙과류, 또 음료, 주류주 섹터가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이제 바뀔 것으로 보여집니다. 단 여러분, 우리가 항상 기억하시기에 뭐 이런 종목들은요, 단타로 수익을 보셔야 된단 말이죠. 우리 항상 저점에서 매수하고 크게 올랐을 때 고점에서 매도하고 또 떨어지다 보면 또 저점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 자, 이렇게 좀 차익 실현을 여러분 하셔야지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종목에 따라서는요, 변화를 줄 필요가 있어요. 주구장창 가져갈 종목이 있고 아니면 중간중간에 구간 구간에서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때로는 익절도 하면서 가져갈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주식은 결국에는요, 종목에 따라서, 그렇죠, 여러 가지 이슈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여러분 대응하는 것이 굉장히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고 나서 확실하게 좀 대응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정보 현재 공유 중에 있습니다. 확실하게요. 난 여지껏 이런 확실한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고민 많아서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요. 이제 고민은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주가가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 뒤에 바로 하락했죠? 깜짝 반등. 자, 다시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이 회사의 또 1분기 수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3배 이상 성장도 했고, 자, 그리고 여기에 또 최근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국 1위 맥주 기업인 화룬맥주와 설화맥주에 대한 이 국내 독점 유통 계약도 체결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런 이슈를 등에 업고 주가는 더 크게 갈 텐데, 과연 그렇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고점을 찍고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제가 제주 맥주 관련해서 이렇게 여의도 개인적인 루트로 가져온 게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주식 리포트인데요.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계약 관련권 내지는 모멘텀이라는 거죠. 나 여지껏 이런 정보가 좀 없어서 혼자서 고민하거나 끙끙대면서 감당해 와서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 여지껏 이런 정보가 좀 없어서 혼자서 기사나 뉴스나 단순한 지표 차트를 보고서 판단해서 하시는 분들은 이젠 아닙니다. 조금 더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가 있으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제주맥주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요. 제주맥주에 제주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빠른 정보가 이런 갈 겁니다. 실시간으로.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특히 여러분 그리고 추가적인 뭐가 필요해요? 피드백이 반드시 필요하겠죠. 막연한 피드백이 아니라 소통을 통한 피드백도 가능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제주 맥주가요, 경영 정상화에 대한 기대감에 다시 한번 강세를 보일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 무엇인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이슈나 또 재료나 여기에 추가적인 모멘텀까지 나와준다면 주가는 한층 더 크게 갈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제주맥주 그동안에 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좀 있었지만 충분히 극복과 동시에 다시 한번 이제 뭐 경영 정상화를 통한 또 19일날 주총도 열리잖아요. 이제 앞으로 이 사업에만 집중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를 반영하듯이 지금 그린 요거트의 맥주까지 지금 현재도 K푸드 열풍도 불고 있지만 여기 특히나 주류 열풍도 불면서 일본 시장 진출까지 나서고 있습니다. 국내 식품과 또 주류 기업들이 이 시장 확대와 그리고 성장 기회를 모색하기 위해서 일본 시장에 좀 출사표를 던진 거죠. 또 최근에는 이제 한류의 영향 때문에 K푸드가 굉장히 많은 관심을 얻고 있잖아요. 이 깐깐한 좀 일본 소비자들 사이에서도 한국 음식의 맛과 품질 이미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만큼 이제 일본 진출 계획을 중인 많은 기업들에게는요, 지금의 시장이 정말 공략의 적기다. 아직은 너무 이슈가 될 것도 없고 일본 시장 이제 시작이거든요. 항상 뭐든지 여러분 빨리 시작하는 것이 남는 장사입니다. 자, 그래서 초기에 진입해서 입지를 확보할 좀 전략을 다 저마다 세워놓고 있는 거겠죠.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뭐 싱가포르를 비롯해서 수많은 또 아시아권 국가들, 다양한 지역의 국가들의 업체들과 또 신규 판매 계약 논의 중에 있고, 또 현지 업체들과의 시너지를 통해서도 신제품 개발 등 함께 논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겠죠. 앞으로도요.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는 것인지, 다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는 아직은 정확히 모르면 당연히 주가가 상승할지라도 한편으로는 불안할 수도 있고 떨어질까봐에 대한 조바심 때문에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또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실 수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요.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또 이 세력들의 또 움직임이라든지 매매 동향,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도 동시 다 제가 그래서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왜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확실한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정말 보실 게 단순한 차트나 뉴스 기사가 전부란 말이죠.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여러분 나와 있는 경우 있잖아요. 자, 이런 경우는요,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뭐가 몰리면서요? 현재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주가는 더 크게 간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떨어지고 나서 바로 반등과 함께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상승 시작에 불과하다는 거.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주가가 등락, 특히나 계속적으로 떨어지다 보면 이 구간에서 못 버티고 나온단 말이죠. 그런데 주가는 다시 보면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더 크게 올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겠어요? 내가 이렇게 믿고 가져갈 만한 정보가 없으니까 여러분 당연히 못 버티는 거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확실한 것보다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있느냐 없느냐, 정말 이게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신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제주 맥주입니다. 정보 무료 010-4984-1710으로 문자로 그냥 제주라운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빠르게 여러분 제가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을 세워드릴 거고요. 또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와 함께 또 추가적인 피드백, 혼자서 여러분 감당하지 마시고요. 저랑 함께 차근차근 대응하신다면 충분히 기회를 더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혹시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여러분 추가적인 질문은요, 괜찮아요. 다른 내용 괜찮으니까 저 하나부터 열까지 자, 문자로 내용 남겨주시는 분들은요, 제가 확인되는 대로 또 차례대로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들의 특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2024년도 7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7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특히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AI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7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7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3000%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1000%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MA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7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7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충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010-4984-1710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010-4984-1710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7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